중년 남성들의 여름 샌들, 슬리퍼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트렌디한 스타일, 클래식 샌들, 발 형태에 따른 선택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낭만코디 안나입니다. 구독자 요청으로 오늘은 샌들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데일리로 신기 좋은 스타일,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샌들도 클래식하게 스타일별로 한번 정리해볼게요. 올해 신발 유행 스타일이 앞코가 동글동글한 형태잖아요. 동글하면 생각나는 대표 브랜드는 물론 크록스인데 오늘은 다른 브랜드로 동글동글한 쪼리 스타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엄청 핫한 귀엽고 발편한 토앤토 플립플랍입니다. 쪼리랑 플립플랍은 같은 말인데 편하게 쪼리라고 하겠습니다. 밑창이랑 몸체가 모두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열로 결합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이즈에 따라서 최대 사 점 사 센티미터의 키높이 효과도 있고 실제 리뷰도 만족도 높은 가성비 좋은 쪼리랍니다. 백육십 그램의 엄청 가벼운 무게와 충격을 완화해주는 cushioning, 밑창 발바닥면의 패턴이 맨살에 닿았을 때 미끄러짐 없이 잘 잡아주고 밑창의 바닥면은 패턴이 있어서 빗길에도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걸을 수 있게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일반 신발에 비해서 발에 닿는 충격도 이십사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시켜준다고 하네요. 색상도 다양하게 있어서 코디의 활용도도 좋고 가격 부담이 없어서 좋아하는 색상으로 하나 픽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유행에 민감하시거나 즐기시고 싶다면 토앤토 쪼리 강추합니다. 두 번째는 슬리퍼의 고전 버켄스탁입니다. 버켄스탁은 발바닥 부분이 워낙 편하다 보니 한번 신어본 분들은 계속 신게 되는 브랜드인데 여러가지 스타일 중 오늘은 세 가지 스타일 추천드려봅니다. 첫 번째는 가장 무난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two strap의 슬리퍼형 아리조나 모델. 아리조나 에바는 친환경 소재 에바를 사용해서 가볍고 방수성이 뛰어나서 비올 때나 물놀이 시에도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메탈릭 그레이, 카키, 네이비, metallic copper 이렇게 여섯 가지로 전개되어 있어서 평소 입는 옷 색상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화이트 옷 많이 입으시면 블랙 화이트로, 내추럴한 색상 즐기시면 카키나 metallic copper 추천드립니다. 무난하게 어떤 옷에나 스타일링하기에는 메탈릭 그레이도 좋아 보이네요. 아리조나 시리즈는 스트랩과 밑창의 소재에 따라서 다양하게 전개되어 있으니 참고로 봐주세요. 지금은 세일 중이어서 이미 품절인 제품들도 많이 보입니다.
다음은 스탠다드형의 two strap에 뒤꿈치에도 스트랩이 있는 샌들 밀라노입니다. 아리조나와 마찬가지로 소재에 따라서 다양한 색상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기본 색상인 블랙 한번 보시면 발볼뿐만 아니라 뒤쪽에 있는 버클로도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슬리퍼형보다 좀 더 안정적으로 착용 가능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의 버켄스탁의 대표 소재인 보코플로를 사용해서 자연스러운 멋을 보여주는 스타일입니다. 너무 가볍지 않고 유행 타지 않고 클래식한 디자인 원하신다면 버켄스탁 밀라노가 좋을 듯 합니다. 캐주얼에서 세미 정장까지도 코디 가능한 활용도 높은 아이템으로 데일리 샌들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버켄스탁은 올해 트렌드와도 부합하는 동그란 앞코의 뮬 형태인 보스톤입니다. 가죽 제품은 블랙, 브라운, 블루가 있고 스웨이드 소재는 베이지에서 브라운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색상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앞코가 막힌 디자인에 발등 스트랩을 더해서 핏 조절이 가능한 슬리퍼입니다. 쿠션감 있는 라텍스 폼과 발의 형태에 맞게 이상적으로 디자인한 버켄스탁만의 부드러운 밑창으로 편안한 착화감을 전해줍니다. 보스턴 모델은 양말 착용하고 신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말 착용 여부에 따라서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버켄스탁의 모든 제품은 발볼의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발볼이 넓거나 좁은 분들 모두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의 발볼, 넓은 발볼이신 분들은 보통 발볼 타입 선택하시면 되고 발볼이 좁은 분들은 좁은 발볼 타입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브랜드는 츄바스코입니다. 세미 정장에도 코디할 수 있는 댄디한 스타일로 취향에 따라서 샌들, 슬리퍼 타입 선택 가능하고 색상은 블랙, 브라운, 블랙과 브라운이 혼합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소재는 버팔로 가죽이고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져서 처음보다 신을수록 발에 잘 맞게 편해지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천연 가죽은 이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 비 오는 날 착용은 비추입니다. 앞코가 완전히 막혀있는 뮬 스타일은 답답해서 싫고 그렇다고 발가락이 너무 많이 노출되는 거는 더 싫은 분들은 이 츄바스코 샌들 추천드립니다. 주로 세미 정장 입으시는 분들이나 샌들 잘 안 신으시는 분들도 이 정도 디자인의 샌들이라면 한번 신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츄바스코 샌들은 발볼이 넓고 발등이 높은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타입이라고 하니 발볼 좁은 분들은 한 사이즈 작게 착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슬리퍼형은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되고요. 가죽의 특성상 처음엔 좀 작은 듯해도 발에 맞게 늘어나니 감안해주세요. 올여름 내 발의 자유를 선물해줄 샌들 슬리퍼 정리해보면 유행에 민감하신 분, 쪼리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 키높이 효과 필요하신 분, 비오는 날도 신을 수 있는 슬리퍼 필요하시다면 토앤토 플립플랍으로, 클래식한 디자인 선호하신다면 버켄스탁으로, 휴가지나 비오는 날에는 아리조나 에바로, 데일리나 캐주얼 세미 정장에도 활용도 높은 스타일 원하시면 two strap의 샌들 밀라노로, 뮬 스타일 선호하시고 양말 포기 못하시는 분이라면 보스턴 디자인으로, 발가락 노골적으로 드러내놓고 싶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샌들 즐기고 싶으시면 츄바스코 슬리퍼 추천드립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스타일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평소 아끼는 애정하는 샌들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멋지고 편한 애들은 우리 모두 함께 즐길 수 있게 공유해 주실 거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